화상 입은 거 화상병원에서 흉터 착색되면 레이저 치료해도 된다는데 한 번에 25만원 여러 번 해야 된다고 해요. 비급여라는데 이런 레이저 치료도 실비로 청구하면 나오나요? 라고 하셨어. 이거는 화상 흉터 복원 수술비가 들어가 있었을 때 그때는 이거는 추가적인 수술비로 나오는 겁니다. 근데 이거를 넣지 않으면 화상 치료비에 대한 거는 나오지만 나중에 이거는 성형의 개념으로 들어가거든. 이거는 안 나옵니다. 아시겠죠? 단 성형의 개념으로 들어가는 것 중에 정말 예외적으로 해주는 게 뭐냐면은 유방 재건술. 유방암 때문에 나중에 유방 한쪽을 절제를 해놨단 말이야. 재건술 하지 않습니까? 그거는 보상을 해줍니다. 알겠죠? 원래 예전에는 보상이 안 됐어. 근데 유방 같은 경우는 신체 기관에 있어서 여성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닙니까? 그렇기 때문에 유방 재건술은 보장을 지금은 해주는 걸로 돼 있어요. 예전에는 안 돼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것들은 미용의 목적으로 보기 때문에 안 된다. 단 수술 특약으로 들어가 있으면 돼요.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안 되고, 이거 수술 특약 들어갔다 해서 반복적으로 계속 나오는 건 아니에요. 기간 제한과 횟수 제한이 있다라는 거. 아유, 그렇습니다. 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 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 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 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